안녕하십니까. 치즈레터 뉴스입니다. 오늘 긴급하게 알려드릴 소식은 치즈레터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치즈레터의 구독자라면 지금 바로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고, 미구독자라면 지금 당장 구독 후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경품 추첨을 통해 총 오십 분께 삼만 원 상당의 탈모 샴푸와 운동할 때 신기 좋은 스포츠 양말을 증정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퍼주는 이벤트인데요. 해당 이벤트의 자세한 내용 및 참여 방법은 아래 소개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메인 소식은 우리 식탁에 너무나 익숙한 파마산 치즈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피자를 먹을 때, 파스타를 만들 때 우리는 습관처럼 이 파마산 치즈를 뿌리곤 하죠. 과연 우리가 뿌리고 있는 파마산은 진짜 파마산일까요? 김치즈 기자, 시민들은 파마산 치즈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네, 김치즈 기자입니다. 지금 저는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피자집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 시민분들은 파마산 치즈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피자 드실 때 파마산 치즈 자주 뿌려 드시나요?
네, 당연하죠. 치즈를 뿌리면 고소하고 감칠맛 나서 꼭 뿌려 먹어요. 없으면 허전해요.
혹시 이 파마산 치즈가 어떤 치즈인지 알고 계신가요?
음, 그냥 파마산 치즈 아닌가요? 이탈리아 치즈?
안녕하세요. 지금 파마산 치즈를 뿌리고 계시는데 혹시 파마산 치즈에 대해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파마산이요? 파스타나 피자에 뿌리는 가루치즈 아닌가요? 고소하고 짭짤해서 음식 맛을 살려주더라고요. 근데 뭐 특별히 어떤 치즈로 만들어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냥 이렇게 뿌려 먹는 치즈 제품 이름이 파마산 아닌가요?
네, 보시다시피 많은 시민분들이 파마산 치즈를 즐겨 드시지만 그 정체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계시는데요. 이어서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치즈 전문가를 모시고 파마산 치즈의 진짜 진실을 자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김치즈 기자와 시민들의 솔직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던 파마산 치즈, 치즈 전문가 나전문 박사님을 모시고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시민 인터뷰에서도 보셨듯이 많은 분들이 파마산 치즈가 정확히 어떤 치즈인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 파마산 치즈가 어떤 치즈인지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파마산이라는 이름은 사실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에서 유래된 영어식 표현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들 제품에는 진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나 그라나 파다노가 아예 들어있지 않거나 설령 들어있다 해도 극소량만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보는 플라스틱 통에 든 파마산 치즈는 진짜 파르미자노 레지아노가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놀랍습니다.
즉, 진짜 파마산 치즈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를 의미하며 시중에서 저렴하게 판매되는 파마산은 그와 유사하게 만든 치즈입니다.
그러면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와 그라나 파다노에 대해 더 자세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네, 그럼 먼저 치즈의 왕이라 불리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치즈는 무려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십이 세기 수도사들의 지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그 이름은 주요 생산지인 파르마와 레지오, 에밀리아 지역의 지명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치즈의 왕이라는 별명답게 보시는 바와 같이 디오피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생산 지역, 사용되는 우유, 생산 방식, 숙성 기간까지 모든 것이 엄격하게 규제됩니다. 지정된 지역 외에서는 이 이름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우유는 디오피 지정 지역 내에서 풀이나 건초만을 먹고 자란 소의 우유만 사용되며 곡물 사료는 일절 금지됩니다. 응고제 또한 천연 송아지 렌넷만을 고집하는 등 어떠한 첨가물도 허용되지 않는 순수함을 자랑합니다. 최소 십이 개월 이상의 긴 숙성 기간을 가지며 보통 우리가 만나는 제품들은 이십사 개월, 길게는 삼십육 개월 이상 숙성된 고인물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긴 숙성 시간 덕분에 복합적이고 깊은 풍미를 가지게 됩니다. 강렬한 감칠맛이 폭발하며 견과류, 과일, 캐러멜 향까지 다채로운 향이 퍼지죠. 질감은 매우 단단하고 부서지기 쉬우며 숙성이 잘 된 치즈에서 발견되는 하얀 알갱이, 즉 티로신 결정이 톡톡 씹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말 치즈의 왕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네요. 그럼 다음 치즈인 그라나 파다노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다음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일상에서 가장 즐겨 찾는 치즈, 그라나파다노입니다. 그라나파다노도 역시 십이 세기 시토회 수도사들에 의해 처음 만들어진 유서 깊은 치즈입니다. 이 치즈도 디오피 인증을 받지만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보다는 규정이 좀 더 유연하고 생산 지역도 훨씬 광범위합니다. 소에게 풀이나 건초 외에 사일리지를 먹인 우유도 허용되며 우유의 지방을 일부 제거한 탈지유를 사용하여 만듭니다. 또한 숙성 중 불필요한 발효를 억제하기 위해 리소자임이라는 천연 효소 첨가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유연성은 더 많은 생산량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어집니다. 그라나 파다노는 최소 구 개월 이상 숙성되며 파르미지아노보다 짧은 숙성 기간 덕분에 더 빨리 시장에 나올 수 있습니다. 맛은 파르미지아노만큼 폭발적이지 않지만 부드럽고 순하며 버터리하고 고소한 우유 맛이 특징입니다. 질감은 파르미지아노보다 약간 더 부드럽고 유연하여 강판에 갈아 사용하기에 더욱 편리하죠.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가 왕이라면 그라나 파다노는 좀 더 친근한 국민 치즈 같은 느낌이네요. 그럼 두 치즈의 영양 성분이나 활용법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아주 정확한 비유네요, 앵커님.
이제 이 두 치즈의 실질적인 차이점, 즉 가격, 영양, 활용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엄격한 규정과 긴 숙성 기간을 거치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가 그라나 파다노보다 고가입니다. 반면 그라나 파다노는 더 많은 생산량과 유연한 규정 덕분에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양학적으로는 두 치즈 모두 매우 우수합니다. 단백질과 칼슘이 압도적으로 풍부해 뼈 건강과 근육 유지에 탁월하죠. 특히 숙성 과정에서 유당이 대부분 분해되므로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높으니 적정량 섭취가 중요합니다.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와인 안주가 되고요. 고급스러운 풍미가 필요한 파스타, 리조또, 수프 등 핵심적인 맛을 더하는 요리에 진가를 발휘합니다. 반면 그라나 파다노는 부드럽고 친숙한 맛으로 샐러드, 피자, 그라탕 등 활용도가 매우 넓습니다. 데일리 치즈로 부담 없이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네, 오늘 라전문 박사님 덕분에 파마산 치즈에 대한 진실도 알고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와 그라나 파다노의 매력을 깊이 있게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치기 전 귀한 치즈는 잘 보관해야겠죠? 건조해지지 않도록 랩이나 전용 치즈 페이퍼로 잘 싸서 냉장고 채소칸에 보관하시면 가장 좋습니다.